안녕하세요. 조경아님을 소개할게요. 조경아님은 이화여자대학교를 졸업하셨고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에스비에스 기상캐스터로 활동하셨어요. 주요 기상캐스터 활동으로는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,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, 에스비에스 열두 시 뉴스, 에스비에스 나이트라인, 그리고 날씨와 생활이 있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조경아님의 활동 영상을 함께 보시죠.
안녕하세요. 조경아입니다. 이번 징검다리 연휴에는 우리나라 안에서도 참 여러 가지 날씨가 공존하고 있죠. 일단 먼저 태풍의 간접 영향권에 들어있는 지역들은 바람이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이 남동쪽 해상이나 제주도, 남해안, 동해안 지역까지 풍랑특보, 강풍특보 내려지는 곳이 대부분이겠고요. 또 영동지방의 경우 동풍이 만든 구름이 가득 덮여 있어요. 간간이 빗방울이 떨어지면서 바람이 불고 선선합니다. 하지만 반대쪽 서울을 비롯한 서쪽 지방은 페인 현상이 나타나면서 오늘 전주의 낮 기온이 삼십 도까지 올랐었죠. 주말에도 가을보다는 약간 늦여름 같은 느낌이 더 들겠습니다. 십구 호 태풍 봉풍은 워낙 느리게 북상하고 있어서 이 태풍의 간접 영향 다음 주 초까지는 생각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. 이번 주말 동안에도 최고 팔에서 구 미터까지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토요일인 내일도 서쪽은 대부분 맑으면서 좀 덥고 영동지방은 구름이 많고 선선하겠습니다. 남부지방도 마찬가지인데요. 내일 전주와 광주의 낮 기온 모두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네, 일요일은 제주도를 시작으로 월요일은 그 밖에 남부지방에도 비가 오겠고요. 비가 그치면 기온이 뚝뚝 떨어지겠습니다. 내일 베이징은 구름 많으면서 선선하겠고요. 타이페이와 마닐라에 모두 비가 옵니다. 런던의 하늘은 좀 흐리겠지만 파리와 로마는 대체로 맑겠고요. 시카고와 토론토에도 아주 맑은 날씨인데 뉴욕에는 비가 오겠습니다. 날씨와 생활 조경아였습니다.
매일 신으시는 분들은 보통 오래 서 있으시죠.
그럼요.
그러면 다리가 얼마나 불편해요?
어우.
저리고 찌릿찌릿하고 아프고 이런 불편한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브랜드가 지티칼체다 보니까 단계별로 들어가는 압박 자체가 수준이 다르고요.
네.
그래서 신었을 때 어머, 힐 신고 오래 서 있는데 나 일하면서 어쩔 수 없이 스타킹 신어야 하는 선생님, 아마 이 스키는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.
네.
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아유, 지금 가을 겨울이잖아요. 봄, 여름 아니잖아요.
그럼요.
살짝 톤 다운된 스킨 컬러로 가을 분위기, 겨울 분위기 어울리게 옷에 딱 들어가고요. 거기에 또 하나 반짝임이 없죠.
어, 너무 좋아요.
광택이 느껴지지 않잖아요.
<gasps>
어머, 안 잡히는 거 봐. 이 짱짱함.
어머, 짱짱함.
이래야 돼요. 반짝반짝이면 누가 봐도 저거는 어이구 보정, 어 압박이야 할 텐데 그렇지 않고 그러면서 들어가는 이 허벅지의 보정, 이거 사십 퍼센트였죠.
어, 압박 스타킹 신었다. 아우.
아래로 내려가서 보여드릴게요. 종아리 보정은 칠십 퍼센트. 어머, 이미 힘이 있어서 이게 잘 당겨지지도 않을 정도.
음. 어머. <laughs>
발목은요, 여러분, 다리 길이는 발목에서부터 시작이잖아요.
그럼요.
발목이 제일 얇아야 보여야 돼요. 어머, 한 줌 발목?
한 줌.
제가 원래 발목이 얇은 게 아니라 백 퍼센트의 압박으로 딱 잡아주니까 단계 단계별로 다리를 예쁘게 해주는 압박이.
<gasps> 네.